영준아. 음. 어. 어. 엄마.
엄마.
영준이 혼자 앉아있네. 아이고 있어. 아이고. 영준이 최고. 오, 안돼 안돼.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. 아우, 일어나야지. 자, 어. 안돼 안돼. 일어나. 어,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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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영준아. 으차. 으쌰 으쌰. 자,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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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올까? 영준아, 엄마 해봐. 엄마. 하나, 둘, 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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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엄마? 엄마? 엄마. 엄마.
엄마,
엄마. 엄마.
엄마,
엄마 어딨어, 영준아? 어? 엄마 어딨어? 영준아? 엄마 어딨어? 어우, 팔굽혀펴기 하네. 하나. 어, 힘들어 안 하고? 힘들었어?
엄마,
엄마.
엄마,
엄마.
엄마,
영준이 우리 아들 말, 어우, 말 잘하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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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? 아빠 다리를 왜? 어, 아빠 다리 만질 거야? 엄마.
엄마, 엄마, 엄마.
자. 아, 아야, 아빠 다리를 왜? 아야, 아야, 아야. 닭다리야, 아빠 다리가?
음,
엄마.
엄마,
맘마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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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영준 안 되겠다. 일로 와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파, 아파. 아야, 아야, 아야.
엄마,
엄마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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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. 음, 음,
아, 영준이 머리 멋있네. 우리 아들 머리 최고네. 아무것도 안 발라도 그냥. 아이고, 멋있어라. 우리 아들이 제일 멋있네. 엄마. 어. 어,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 이게? 무슨 소리야?